자기 마을에서 하고 싶은 일들을 하셨던 분들인데요. 마을의 문제 또는 해결하고 싶은 것들을 주민이 실제로 해보고 그 사례들을 공유하는 자리입니다.
요즘 아파트 하면 이웃이 누가 사는지도 모르고 그다음에 층간소음 때문에
이웃 간의 불통을 나눔 창고라는 공간을 통해서 해결한다고 합니다.
지금 이곳에는 아이들 옷부터 책부터 그 나눔의 기쁨을 느끼고 있는 곳이고.
나눔 창고는 이웃을 생각하고 배려하게 하였고 층간소음 같은 주민 간의 분쟁을 줄어들게 했습니다.
저희 마을은 처음에 죽어있는 마을이었습니다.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 상처를 받아서 아이들도 슬프고 부모님들도 슬프고 지역민들이 다 슬픈 마을이었습니다.
그래서 2013년 엄마들이 나섰습니다. 아파트 안에 꿈꾸는 나무 작은 도서관을 만들어 주민들이 화합할 수 있는 다양한 소통 프로그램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이 마을을 지역과의 갈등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까 해서 작은 도서관을 만들게 되었고, 작은 도서관을 통해서 이제 소통하고 함께 하면서 문제를 하나하나 해결하다 보니까 조금 따뜻한 마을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엄마들의 재능 나눔에서 시작된 봉사와 소통의 문화는 아이들에게까지 자연스레 물려집니다.
선생님, 표지는 어떠해요?
우리가 지금 속표지를 만들었잖아. 동네를 오고 갔을 때는 아무도 모르고 그냥 지나갔는데 이 활동을 한 다음에 친구들이 먼저 와서 말을 걸어주니까 되게 뭔가 뜻깊은 것 같기도 해요.
이웃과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은 참 다양한데요. 봉사하는 목수들은 나눔의 기술을 배우고 있습니다.
가구를 통해서 또 이웃에게 재능을 기부한다는 이런 보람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원 여러분들이 참여율도 좋고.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진 가구는 독거노인, 결손가정 등에 기부되는데요. 그만큼 회원들의 행복지수도 높다고 합니다.
정성을 들인 가구는 대를 이어간다고 하잖아요. 평생을. 그분이 계속 가지고 계시면서 아, 이건 누가 해줬다라는 거를 계속 기억해 주시는 것들. 그런 거 생각하면 좀 많이 기쁩니다. 여러 가지로.
어쩌면 공동체 활동은 우리가 잃어버렸던 그 무언가를 찾아가는 과정일지도 모릅니다.
여기 오시면서 전혀 해보지 못했던 이웃들의 소중함들을 깨닫게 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텃밭에서 이웃을 자연스럽게 마주하며 약속을 통해 신뢰를 쌓는 일.
거창하지도 어렵지도 않습니다.
아파트 옆에 있는 이웃과도 대화하기 힘들었는데 경계를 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배려하고 텃밭도 일궈주고 소소하게 서로 도움을 주는 그런 사소함들을 좀 많이 텃밭이라고 하는 것들을 통해서 이제 경험했으면 좋겠고요.
이웃을 생각하는 마음, 그 마음을 아이들이 배우고 오래도록 여운을 남겨 다음 만남을 기다리게 하는 곳. 마을 공동체에서 우리는 함께 행복을 만들어갑니다. 이 프로그램은 경기도와 경기도마을 공동체가 함께합니다.